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수연인데요. 수연인데 한몸 군생입니다. 25cm 분에 있는데 이 아이가 진상짓을 하고 있죠. 여름에 보시는 것처럼 한몸 군생입니다. 두 식물이 한몸 군생인데 여름에 그렇게 진상짓을 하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화상 자국도 있고, 그리고 또 뭐냐, 약간의 탄저병도 있었고, 그래서 올해는 이 식물을 판매를 못하고 아마 내년 봄쯤이나 제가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도 진상짓을 하고 있는 우리 집 수연, 자연입니다. 자연인데 너무 진상짓을 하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제가 올 수연을 망쳤습니다. 요 식물뿐만 아니라 작은 식물들도 그렇더라고요. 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우리 수연도 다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한몸 자연군생인데 다 이렇게 보면 진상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들은 지금 이제 색깔은 예쁘게 해서 물은 들어오는데 구독자님들한테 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시연이가 돈도 급한데 이러면 식물들이 진상짓을 하고 있네요. 아유, 진상짓을 해도 어쩝니까, 그렇죠? 세월이 가야만 요 때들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수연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탄저병이라든지 이런 아이들 조금 이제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식물에 비해서 물은 조금 좋아하는 식물인데, 물 주기를 기본적으로 한 4주에 한 번씩 물을 준다 생각하시면 이 아이는 한 일주 정도 앞당겨서 3주에 한 번씩 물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겨울에는 특히 우리 수연 같은 경우에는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식물을 키워주세요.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춥다고 생각하실 경우에는 신문지를 덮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연, 아주 예쁜 수연인데 우리 집에서는 진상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